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소개시켜드릴 레이저 레벨기는 저희 공방에서 보유하고 있는 제품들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보시 GTL3 레이저 레벨기, 그 다음에 신콘 SL22, 그 다음 제품으로는 신콘 SL445 VSP, 그 다음 제품으로는 보시 GLL3, 그 다음에 다시 새로 나온 제품으로는 보시 GL380CG 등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보시 GTL3 제품은 바닥 타일 시공 시 주로 사용되는 제품으로요. on off 방법은 여기에 버튼을 눌러서 on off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수평이나 뭐 이런 걸 보진 않고 바닥 시공으로 주로 사용하는 거고요. 이렇게 on off를 해주시면 되고, 자, 신콘 제품 SL22는 on off 방법은 락 버튼으로 이게 제꼈다가 제껴서 이제 on off를 하는 방식입니다. 그런 다음에 두 방향이 이게 나온 거거든요. 수직 수평 정면부 두 방향만 나온 거기 때문에 이 제품은 on off는 이렇게 하는 방법입니다. 레이저 레벨기 on off 하시는 경우에 되게 난감해 하시는 분들 많아서 그런 건데, 두 번째 제품 신콘 SL445 VSP very 뭐 좀 진하게 나온다는 건데, on off 하는 방법은 아까 기존 신콘과 틀리게 여기에 눌러서 on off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이제 수평을 잡아주는 기능이 있는 거고요. 자, 다음 제품은 보시 GLL3으로 on off는 여기에서 이 버튼을 눌러서 이 버튼을 눌러서 이 버튼이라고요. <laughs> 이 버튼을 눌러서 <laughs> on을 하는 거고, 이 제품의 경우 lock과 on을 하는 방법이 잡혀져 있습니다. 처음에 이게 스타트를 하시고 나서 키고 나서 락을 풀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자기가 이제 이 옆에 신콘 제품은 자동적으로 수평을 잡아주는 거지만 얘는 물 수평계처럼 자동으로 잡아주는 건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락을 잡아주시면 이게 고정이 되는 방식입니다. 그 다음에 끄는 방법은 여러 번 누르는 거고, 자, 다음 제품은 보시 GLL380CG, 요새 새로 나온 인기 많은 제품인데, 요 제품은 on off가 요 측면에서 이렇게 on off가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on을 하신 다음 이것도 중간에 한번 눌러주시면 고정이 됩니다. 이 고정을 된 상태에서 이제 사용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근데 끄실 때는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레이저 레벨기에 맞는 마운트 및 홀더 그리고 아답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삼각대 마운트는 보통 4분의 1인치 볼트인 것을 사용되는 것도 있고요. 이건 주로 서양 제품, 보시나 이런 제품들에 사용되고, 다음은 보통 이제 신콘에서 많이 사용하는 8분의 5인치인 볼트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4분의 1인치 같은 경우 7mm 정도 되고요. 5분의 8 인치, 8분의 5 인치인 볼트는 15mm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8분의 5.
보통 신콘에서 이거는 많이 8분의 5는 여기서 주로 사용이 많이 되고요. 그 다음에 4분의 1은 여기 보시 제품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이렇게 락을 좀 풀어주시고 높이를 좀 올려주시고, 손이 안 잡혀서 그러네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마운트를 이렇게 조립하실 때는 그 레이저 레벨을 이렇게 수평으로 하셔가지고 하셔야 돼요. 잠시만요. 좀 목이 말라서 물 좀 먹고 하겠습니다. 아유, 처음 찍는 동영상이라 많이 긴장스럽네요. 요 같은 경우에는 저도 되게 놀랐는데, 보시 제품은 보통 이렇게 4분의 1 볼트를 많이 사용하는데, 이 제품의 같은 경우에는 4분의 1과 8분의 5가 같이 사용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유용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게 맞는 4분의 1이든 8분의 5든 아무거나 제품을 사용하시면 되니까 되게 편하게 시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어댑터 같은 경우 이거는 이제 자석이 있는 걸로 그 8분의 5 제품으로 이렇게 올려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삼각대에서 락을 좀 푸시고 이렇게 엘리베이터 같이 이제 높이를 조정하실 수 있어요. 이거 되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레이저 레벨기를 사용하시려면은 이런 삼각대하고 어댑터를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on off 하는 방법만 지금 아시더라도 되게 초보자 분들한테는 유용한 정보가 될 것 같고요. 하여튼.